한 시간 기도, 성경 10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해야 합니다. 마가복음 10장 46절에서 52절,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아멘. 행복을 생각하는 월요일입니다. 골치 아픈 문제가 해결되면 조금이나마 행복을 느끼지요. 인생의 길에서는 다양한 문제들을 만납니다. 다른 사람에게 공개된 문제들도 있고 공개할 수 없는 혼자서 끙끙거리는 문제들도 있지요. 육적인 질병일 수도 있고 죄나 두려움이나 절망과 같은 영적인 어려움일 수도 있습니다. 여리고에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있었습니다. 가난하여 구걸하는 거지로 살아가는 것도 힘겹는데 보지 못하는 육체적 장애까지 있었으니 가슴 아픈 인생 아닙니까? 바디매오는 세상에서 주목받지 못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란 말을 들은 바디매오는 갑자기 소리 지르며 나사렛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였습니다. 다윗의 자손이라, 다윗의 언약을 성취할 메시아라는 고백이죠. 마가복음에서는 아무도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직접 고백하지 않았는데 바디매오가 다윗의 언약을 이루실 메시아라고 소리 높여 고백했습니다. 다윗의 언약을 이루실 메시아가 불쌍히 여기면 비참한 자신의 문제가 해결될 것으로 믿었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바디매오를 꾸짖으면 잠잠하라고 하였지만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메시아라는 확신이 있었기에 더욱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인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였지요. 그의 소리를 들으신 예수님은 가던 발길을 멈추고 그를 부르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부름을 받은 바디매오는 감사와 흥분의 마음을 주체하지 못하여 겉옷을 벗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님께 달려갔지요. 51절 예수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바디매오가 많은 사람들이 꾸짖음에도 동요하지 않고 주님의 은혜를 구한 것을 믿음이라고 하였습니다. 주변의 만류에도 포기하지 않고 주님께 꾸준히 구하는 믿음을 주님이 보셨지요. 믿음을 보시고 바디매오를 질병에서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바디매오의 믿음이 바디매오를 구원한 거죠. 예수님은 믿음을 보십니다. 믿음으로 기도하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자비를 베풀어 주시죠.
보지 못한 바디매오는 믿음으로 주님께 나가 보지 못한 문제를 해결받고 길에서 주님을 따랐습니다. 부자 청년은 영생을 얻기 원하였지만 재물을 버릴 수가 없어 길에서 근심하면 돌아갔는데 바디매오는 고침을 받고 기쁨으로 길에서 주 예수님을 따랐죠. 체험적인 믿음이 되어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아감이 은혜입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저희도 체험적인 신앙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사람의 한계가 있어 해결하지 못한 문제 주님 은혜로 해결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충성스럽게 따르겠습니다. 저희 문제도 해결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체험적인 믿음을 주소서. 둘째, 섬기는 사역이 열매 맺게 하소서. 찬송은 539장 너 예수님께 조용히 나가. 하나님 경외합시다. 은혜됩니다. 아멘.